비교급 해보자. 비교급의 형태는 비교급 플러스 than. 이 비교급은 뒤에서 알려줄 거야. 자, 해석 어떻게 하냐? 뭐뭐보다, 뭐뭐, 더, 뭐뭐한 또는 뭐뭐 하기로 이렇게 해석을 해줘. 자, 비교급이란 건 두 개의 대상을 비교할 때 쓰는 형용사, 부사의 형태를 말해줘. 예문 한번 봐보자. 자, 나의 머리카락은 더 길다. 뭐보다? 수잔의 것보다. 수잔의 것이란 건 수잔의 머리카락을 얘기하는 거지. 자, 써보면 my hair is, 비교급 한번 써보면 longer than Susan's. 이렇게. 자, 그래서 주의해야 될 거 한번 봐봐. 비교급 앞에 much, 이거 훨씬이란 뜻을 나타내는 much 있지? 훨씬을 써서 비교급을 강조할 수 있어. 자, 아시아는 훨씬 더 크다. 유럽보다.
자, 써보면 Asia is much larger 뭐보다? 유럽보다. Than Europe. 이렇게. 자, 여기까지 하고 비교급 만드는 법을 해보자. 비교급 만드는 방법 두 가지가 있어. 자, 형용사나 부사 있지? 이 뒤에 er을 붙여. 그럼 비교급이 돼. 또는 more 플러스 형용사나 부사. 이렇게. 자, 대부분의 형용사 부사. 자, 이런 것들은 뒤에 er을 붙여줘. Old. Old는 er 붙여서 older. 이렇게. 다음 small. Small은 er 붙여서 smaller. Fast. Er 붙여서 faster. 이렇게. 자, e로 끝나. E로 끝나는 형용사 부사가 있어. 이런 것들은 그냥 r만 붙여줘. 뭐가 있냐? Large. 이 large는 e로 끝나서 r만 붙인다. 그래서 larger. 또 e로 끝나는 뭐가 있어? Cute. E로 끝나서 r만 붙여서 cuter.
단모음, 단자음으로 끝나. 모음, 자음 구별할 줄 알지? 구별할 줄 알아야 돼. 자, 자음을 한 번 더 써줘. 그러면 big. Big은 자음, 단모음, 단자음이지? 그래서 bigger. 자음 한 번 더 쓰고 er. Thin. 단모음, 단자음이라서 자음을 한 번 더 쓰고 er. 또 hot. 단모음, 단자음이라서 자음을 한 번 더 쓰고 er. 이렇게. 자, 다음 거 봐볼까? Y로 끝나는 형용사, 부사. 자, Y를 I로 고치고 ER. 그러면 예시로 heavy. 자, Y로 끝나지? 그래서 Y를 I로 고치고 ER. Heavier. 자, funny. Y로 끝나서 Y를 I로 고치고 ER. Funnier. 이렇게. 또, 자, 이음절, 삼음절 이상의 발음할 때 형용사 이음절, 삼음절 이상의 형용사 부사가 있어. 그러면 이런 것들은 more 플러스 형용사 부사야. 한번 봐보자. 자, difficult, difficult. 이거는 이음절, 삼음절 이상이지? 그래서 more difficult 이렇게 쓸 수 있어. 또 expensive.
이음절, 삼음절 이상이라서 more expensive. 이런 단어들 뜻은 다 알고 있지? 자, 예외 봐보자. 예외. 자, good. 또는 well. 있지? 이것은 better. 색깔을 바꿔보자. 이렇게. 자, 다음 bad. 나쁜 있지? 이 bad는 worse. 또 많이 쓰이는 것들이 이런 게. 자, many, many나 much는 more로. 또 하나 더 봐보면 little, little은 less. 여기까지. 자, 출제를 한번 해보면 비교급 플러스 than이다. 그리고 해석을 넣어주고요. one은 두 개의 대상을 비교할 때 형용사나 부사. 아, 여기 살짝 수정하자. 형태. 이게 한번 바꾸자. 그리고 예문 넣어주고 비교급 앞에 뭐를 넣어서 much, 훨씬을 뜻하는 much를 넣어서 비교급을 강조할 수 있다. 자, 예문 넣어주고 자, 만드는 법 두 가지 다 넣어주고 er 넣고 예시도 다 넣고 뭐를 한 번 더 써? 자음을 한 번 더 쓰고 er이다. 자, y로 끝나면 i로 고치고 er 예문 넣어주고 자, 다음 이음절, 삼음절 이상 more를 붙이고 형용사 부사 예외 넣어주고 여기까지 공책 정리 제대로 하세요.